지난 22일 현장구청장실이 운영돼 재난사고 예방을 위한 망원유수지 출입구 통제 시스템 설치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22일 제1회 마포구청장배 내가 꿈꾸는 행복한 마포 그림그리기 글짓기 대회 시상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1일 마포구 스마트 정책과 주관 어르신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찾아가는 디지털 배움터가 운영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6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 곳곳을 점검하는 현장구청장실이 지난 22일에도 계속됐습니다. 망원 유수지는 체육공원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폭우 시 빗물을 모으는 본연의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망원 유수지 담수 시 체육시설 이용 주민의 안전을 위한 출입구 통제 시스템이 설치됐습니다. 멈추지 않는 현장구청장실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2일 제380회 현장구청장실이 운영돼 망원 유수지를 찾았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망원 유수지 출입구 통제 시스템 설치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출입구 통제 시스템은 망원 유수지 담수 시 체육시설 이용 주민의 신속한 대피와 통제 등 재난사고 예방을 위한 목적으로 설치됐습니다. 이번 현장구청장실을 통해 구민들이 더욱 안전하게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난 보도에서 마포구가 서울자치구 중 행복지수 1위를 기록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를 기념하여 어린이와 청소년이 꿈꾸는 행복한 마포를 주제로 제1회 마포구청장배 내가 꿈꾸는 행복한 마포 그림 그리기 글짓기 대회가 열렸는데요. 이에 대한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22일 마포구청 12층 중강당에서 제1회 마포구청장배 내가 꿈꾸는 행복한 마포 그림 그리기 글짓기 대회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마포구가 서울자치구 중 행복지수 1위를 달성한 것을 기념하여 어린이와 청소년이 꿈꾸는 행복한 마포를 주제로 초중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60여 명의 수상자 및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시상식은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 말씀과 상장 수여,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진행된 시상식을 통해 학생들이 꿈꾸는 행복한 마포구가 되길 바랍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시간에 발맞춰 생겨난 인터넷 예매, 키오스크 사용 등과 같은 서비스를 활용하기 어려운 계층, 즉 디지털 소외 계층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에 마포구는 어르신들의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해 효도밥상 경로당에서 찾아가는 디지털 배움터를 운영했는데요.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1일 마포 여성동행센터에서 효도밥상을 찾는 어르신들을 위한 찾아가는 디지털 배움터가 운영됐습니다. 이번 배움터는 다양한 디지털 기기의 체험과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해 마련되었으며 총 4차례에 걸쳐 실시됐습니다. 배움터에서 어르신들은 스마트폰 기초사용법과 키오스크 체험 및 활용법, 디지털 상담 등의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보통 시니어 어르신들께서는 이렇게 요즘에 키오스크에 관한 이런 거를 잘 하지를 못하세요. 근데 모든 음식점이나 커피숍이나 이런 게 키오스크가 다 상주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실질적으로 화면을 통해서 체험을 함으로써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병원 가도 그냥 거기 사람들 보고 해달라 그래서 했는데 그리고 체험하니까 좋았어요. 해봤으니까 이제 가서 해봐야죠.
이번 배움터가 디지털 기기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겨울 제철 음식, 굴을 꼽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섭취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품으로 인한 노로바이러스 감염의 주요 원인은 생굴 등 익히지 않은 어패류인데요. 감염 예방을 위해선 굴 제품 포장에 가열 조리용이라는 표시가 있으면 반드시 85도 이상에서 1분 이상 가열해 섭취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윤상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